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두성과 믹스보이스 개발에 필수적인 성문 상압과 성문 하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성문 상압과 그리고 하압에 관련된 결론 세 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성문 상압을 형성시킬 수 있다면 아주 적은 숨으로도 고음을 효율적으로 낼 수 있다입니다. 두 번째, 성문 상압과 성문 하압 간의 압력차가 적을수록 높은 효율로 성대를 떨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고음을 효율적으로 내는 방법은 성문 하압을 줄이는 방법 또는 성문 상압을 증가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성문 상압 그리고 성문 하압에 대한 기본 개념 지식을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의 성대는 호흡이 빠져나올 때 이 점막이 진동하면서 소리를 만들어냅니다. 이때 이 호흡이 빠져나오는 성대 사이의 좁은 틈을 성문이라고 합니다. 이 성문을 기점으로 성문 하압이 무엇일까요? 호흡이 빠져나오는 이 성대라는 구멍은 2cm 남짓한 아주 좁고 작은 구멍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때 대부분은 이 좁은 구멍을 빠져나가지 못한 채 호흡이 성문 아래에 갇히게 되는데, 이 갇힌 호흡들이 성대를 빠져나가지 못해서 압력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것을 성문하압이라고 합니다. 자, 성문상압이란 무엇일까요? 성대라는 좁은 구멍을 지나간 호흡은 여러가지 우리 인두강 속의 구조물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를테면 입술, 비강으로 이어지는 좁은 통로, 그리고 혀 등과 말이죠. 이 구조물들을 만나게 되면 성대 아래에서 공기가 막혀서 형성됐던 성문 하압처럼 입술 뒤, 혀 뒤, 비강 통로 아래 등의 압력이 형성되고 그 압력이 다시 성대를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압력이 생깁니다. 이것을 성문상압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결론을 조금 더 일찍 말씀드려보자면, 소리가 나오는 길에 장애물들을 설치해 놓는다면 상압이 쉽게 걸리겠죠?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우선 아까 첫 번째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성문 상압을 형성시키면 성대를 위에서 아래로 누르는 힘이 발생하고, 밑에서 올라오는 호흡 압력에 성문 하압에 의해서 이렇게 크게 크게 떨리던 성대가 위에서 누르는 힘에 의해서 크게 떨리려다가 닫힙니다. 그래서 빨리 떨게 돼요. 그로 인해서 이제 성대 떨림이 진동수가 올라가는 효과가 발생하면서 고음을 내는데 유리하게 됩니다. 두 번째에 대한 내용입니다. 공기의 흐름은 고기압에서 저기압으로 이동합니다. 압력차가 커질수록 한 번에 이동하려는 공기의 양도 많아집니다. 우리가 고음을 내기 위해서 자연스럽게 복부에 힘을 주는 것도 사실 성문 하압을 강하게 하는 행위고, 하압과 상압 간의 압력차를 더 크게 만들어서 공기를 더 많이, 더 빠르게 지나가게 합니다. 그렇게 빠르게 지나가는 호흡들은 성대를 더 빠르게 진동시켜 줄 수 있겠죠. 하지만 고음으로 치달을수록 더 강한 성문 하압을 요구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강력한 성문 하압을 버티지 못한 성대 근육들이 풀려버리면서 삑사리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성문 하압과 성문 상압 간의 압력차를 줄여서 최대한 효율적으로 숨이 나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작은 목소리로 고음을 내기 위해서는 이 압력차를 줄여야 하는데, 이 압력차를 줄이는 방법은 첫 번째, 성문하압을 줄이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는 성문상압을 늘리는 방법이 있어요. 성문하압을 줄인다는 건 명치에 들어가는, 배에 들어가는 압력을 되려 줄이는 행위를 말하죠. 사실 고음을 잘하기 위해서 소리를 작게 내어서 연습하라는 것은 아주 과학적으로 근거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면 성문 상압의 증가를 통해서 성대를 안정적으로 만들 수 있다는 거잖아요. 방법 세 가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립트릴입니다. 떨어줄 때 이 입술로 인해서 가로막혔던 호흡들이 압력을 형성하게 되고, 이 압력을 형성한 것이 다시 성대를 누르게 되면서 성문 상압을 형성시켜줍니다. 그래서 우리가 립트릴을 할 때 저음부터 고음까지 끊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는 거예요. 두 번째, 혀트릴입니다. 혀트릴도 마찬가지예요. 세 번째, 빨대 호흡 훈련입니다. 이 빨대를 지나가는데 필요한 마찰력, 그리고 이 좁은 틈으로, 빨대 틈으로 빠져나오지 못한 숨들이 압력을 형성하면서 이것들이 성문 상압을 형성시켜줍니다. 결과적으로 이런 훈련들을 통해서 성문 상압을 올릴 수 있고 저음부터 고음까지 밸런스 있는 소리를 만드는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결국에는 근데 우리가 이 상태로 노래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이거 어떻게? 발성, 즉 입을 열어서 내는 소리에 적용을 하느냐. 이 발성에 적용하는 훈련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우리의 두개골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얼굴에는 소리가 나올 수 있는 구멍이, 자, 입으로만 냈을 때 아, 아, 자, 코로만 냈을 때 입과 코 두 가지가 존재해요. 소리가 나오는 구멍이 어디가 더 크죠? 그쵸, 입이 훨씬 커요. 그렇다면 입으로만 소리를 냈을 때는 우리 입 구강 내에 장애물이 많이 없기 때문에 그냥 호흡이 쉽게 빠져나와 버려요. 그러니까 성문 상압을 형성하기 힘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무엇을 할 거냐? 잘 따라 한번 해보세요. 입을 손으로 막아줍니다. 그 상태로 음을 한번 올려보세요. 입을 손으로 막았기 때문에 호흡들은 자연스럽게 비강을 통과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몸에서 이 호흡이 비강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좁은 이 연구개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이 밑에서 압력이 형성이 된다는 것이죠. 이 압력이 형성이 되면서 성대를 누르게 되고, 이것이 곧 성문 상압을 형성시켜줍니다. 그래서 성문 상압이 형성이 되면 우리가 립트릴, 혀트릴, 빨대호흡 훈련하듯이 고음과 저음이 자연스럽게 쭉 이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입을 닫고 자연스럽게 오르락 내리락을 성공을 했다면 이번에는 입을 열고도 소리를 깔끔하게 이어줄 수 있도록 연습합시다. 만약 입을 벌리고도 이 소리를 유지하는데 성공했다면 여러분들은 성문 상압을 형성시켜서 소리를 발성에 적용하는 것에 성공한 것입니다. 처음에 입을 손으로 막고 소리를 내어보면 너무 강한 콧소리 아니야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 나중에는 이렇게 막혀있는 상태에서 로 벌려주면서 입과 비강의 비율을 잘 조절해서 좋은 소리를 만들어내는데 그 시작이 코라는 거예요. 대부분의 가수들이 약간의 콧소리를 가지고 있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처음에 콧소리가 난다고 어색해하지들 마시고 자연스럽게 연결해주시고 이게 됐다 그러면은 붙어있던 혀를 살짝만 떼서 이렇게 연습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들 오늘 강의 잘 보셨나요? 아마 평소보다 내용도 많고 이해하기 조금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가장 쉽게 고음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린 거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연습하시고 득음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